안녕하세요. 지난번에는 91렙까지 달성한 육성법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번에는 91렙을 달성한 이후에 장비 퀘스트와 220렙까지 육성하기 위해서 몇 곳의 사냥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던전 2층에서 쭉 오시다 보면 현재 이 자리가 서버 초반에 많이 하는 자리입니다. 중요도는 B급 정도이고, 여기랑 이 위쪽을 같이 차지해서 여러 개 캐릭을 돌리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렙이 91렙에도 불구하고 현재 M키를 눌러보면 이동할 수 있는 곳에 빨간색으로 이동할 수 없는 곳이 표시됩니다. 이 이유는 본래 뮤 레드에서는 아무 곳이나 이동이 가능해서 이 빨간색 구역이 표시되지 않지만 뮤 블루의 경우에는 제한을 둬서 캐시 아이템을 구매하게끔 유도합니다. 그래서 현재 빨간색 지역을 이동하기 위해서는 X키를 눌러서 나오는 곳에서 보면 이동의 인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최소 500캐시에서 한 달짜리 2900캐시까지가 있는데, 이것을 구매하면 이 기간 동안에 이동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경우에는 불편하다 싶으시면 구매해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냥 빨간색 구역을 제외한 그 지역에서 사냥 이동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는 서버 초반에, 그러니까 이전에 뮤블루가 생기기 이전에 뮤라는 게임이 생기면서 가장 많이 했던 자리가 이 자리인데, 여기엔 쫄들을 이제 세워서 그 쫄들이 광랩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많은 자리로 활용됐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맵이 몬스터도 사골전사 대장 두 마리밖에 나오지 않고 아이템도 인기가 별로 없기 때문에 현재는 많이 하는 자리는 아닙니다. 중요도는 B급에서 C급 사이입니다. 저번에 91렙까지 육성하면서 알려드렸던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중요도는 B급입니다.
A급, B급, C급을 구분하는 기준은 그 몬스터가 몇 마리 출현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래서 한 두 마리가 나오는 경우가 B급, C급이 되겠고요. 한 3마리 이상 4마리가 나오는 경우가 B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상 나오는 자리가 A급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해골전사대장이 2마리 출현하는 자리입니다. 간혹 하시는 분을 만날 수 있는데 예전처럼 인기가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B급에서 C급 사이 정도의 난이도입니다. 던전 2층에서는 현재 이 자리가 가장 몬스터가 많이 출현하는 자리입니다. A급 자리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 자리에서는 가장 많은 몬스터가 나오기 때문에 좀 서버 초반에도 많이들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몹 종류도 다양해서 해골전사 대장과 썬더리치, 고스트 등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자리만 더 보고 2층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던전 골방이라고 불리웠던 곳인데요. 몬스터가 많이 출현하진 않지만 지역이 작고 몬스터가 2마리 정도 계속 출현을 하기 때문에, 두세 마리 정도 출현하기 때문에 한 B급 정도에 해당하는 자리라고 할 수 있는데 인기는 좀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 최근까지도요. 그래서 이 자리쯤에서 촛불전사 대장 이런 걸 해서 잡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보통은 거미도 같이 가끔 출연하지만 보통은 솥불대장만 이쪽에 출연이 됩니다. 던전 2층은 이쯤 하고 3층은 이동이 안 되기 때문에 다른 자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베란드 가겠습니다. 엘베란드 2. 이동하는 시간이 좀 길기 때문에 길을 아는 경우에는 스킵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엘베란드에서 가장 많이 하는 자리들이 되겠습니다. 현재 여기가 몹이 몬스터가 3마리 정도, 평균 3마리 정도 나오는 자리인데 B급 정도에 해당합니다. 혼자 하시는 분들이 여기서 많이 이제 캐릭터 혼자 세우시는 분들이 여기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아래쪽 뼈자리라고 불리우는 곳인데 여기가 몹이 한 4마리에서 5마리 정도 나오기 때문에 여기가 이 자리가 좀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서버 초기에는 아마 자리 싸움이 좀 일어날 생길 수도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뼈자리 못지않게 인기가 많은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보통 캐릭터 하나보다는 그 하나와 그 쫄들을 같이 세워서 한 파티 플레이 하는 것을 많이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여기도 이제 A급에 해당하는 자리고요. 여기나 아래쪽 뼈자리나 그 위쪽 자리에서 한 220 정도 레벨까지 성장시키면 되겠습니다. 이동 캐시 아이템, 이동 캐시 아이템이 있는 경우에는 던전 로스트 타워 한 7, 8, 7층 그쪽쯤에 가셔도 되는데 현재는 이동 아이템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쪽에서 엘베란드 쪽에서 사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데비아스로 가보겠습니다. 데비아스로 온 이유는 장비 아이템 때문입니다. 저번에 캐시나 능력치 때문에 장비를 구매할 수 없었죠? 현재 91렙으로 포인트도 많이 남아있고 그 다음에 캐시도 어느 정도 모였기 때문에 구매를 하겠습니다.
현재 이 상태에서는 활을 세 종류 중에 블루윙 석궁이 가장 공격 속도나 공격력 면에서 높습니다. 공격 속도는 다 40이고 하지만 능력치가 77에서 91인데 이게 제일 높죠. 구매하겠습니다. C를 눌러서 117에 274. 다음 장비가 있다면 미리 힘과 민첩을 올려줘도 되지만 수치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이쯤 하겠습니다. 민첩이 1 부족합니다. 하지만 이 블루윙 석궁 같은 경우에는 석궁이기 때문에 원래는 X 표시로 된 화살을 사용해야 됩니다. 근데 전투 화살통을 쓰고 있기 때문에 관계는 없죠. 이렇게 해서 바로 착용되었습니다. 그냥 버려도 되지만 상점에 판매해 보겠습니다. 우측 버튼. 그리고 현재 이 아이템은 Excellent라는 아이템인데 녹색으로 표시가 되죠. 이게 이제 연두색으로 표시된 아이템이 이제 옵션이 현재는 최대 생명 하나인데 두 개까지도 나오기도 합니다. 필드에서. 근데 이제 옵션에 따라서 구매하고 안 하고 결정되는데 현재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인기는 없는 아이템입니다. 일반적으로는 무기류에서 옵션 두 개짜리가 일반 켁마라고 해서 몬스터가 죽었을 때 마나를 채워주는 그런 옵션을 가진 아이템들이 보통 많이 팔리거든요. 그런 것들 빼고는 던전에서는 많이 팔릴 만한 아이템은 별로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혹시 가지고 있다가 창고에 두었다가 필요 없으면 다시 그냥 상점에 파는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이템이 창고에 많이 쌓이게 되면 장소가 부족해서 축복의 보석이나 아이템을 먹기가 어려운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템을 혹시 남게 되면 필요 없다, 나중에 필요하다 싶으시면 이렇게 판매 상점에 팔 건 아니지만 대충 이렇게 올려서 보관하고 있다가 필요한 경우에 이렇게 내려서 다시 장비창에 이동한 후에 이렇게 다시 놓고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혹시 초반이라 그러면 누가 필요할지 모르니까 이런 식으로 저장을 올려놨다가 나중에 구매자가 있으면 팔거나 필요 없으면 정리하는 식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장비는 구매한 상태이고 퀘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두 번째 퀘스트가 50렙에서 달성하는 그런 건데 굳이 중요하진 않은데 이 장비 퀘스트를 하면서 중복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행을 할 때 같이 찍어서 할 수 있으면 같이 하는 것이 더 경험치나 재화 획득 면에서 좋기 때문에 두 개 다 한꺼번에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동합니다. 로렌시아에서 이동, 대화를 하고 이미 위치에 도착만 해도 완료가 뜨죠. 받기를 누르겠습니다. 어차피 얘랑 대화를 해야 됩니다. 1, 이건 오류입니다. 이건 저는 완료한 부분이고요. <laughs> 오류입니다. 1, 5, 1, 1, 1, 1, 5, 완료, 1, 5, 수락. 지금 하나의 퀘스트가 됐고요. 두 개의 퀘스트 같이 됐네요. 이렇게 하면 지금 보시면 이런 카오스 캐슬이나 블러드 캐슬이나 악마의 광장은 그 아이템을 소유하고 해서 그 해당 시간에 돼야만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설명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요거는 필요할 때 그 아이템을 구매해서 하시면 되겠고, 그 외 부분 이제 이거는 지금 오류로 나온 상태니까 이 아래쪽에 보시면 이 던전에 관한 퀘스트들이 뜹니다. 요런 것들을 수락해서 진행을 하시면 그 장비 퀘스트와 함께 그 경험치 또는 재화를 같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한꺼번에 진행하겠습니다. 일단은 중요한 게 던전을 정복하라가 더 중요하겠죠. 퀘스트 장갑을 주기 때문에 요거는 젠하고 경험치를 주죠. 그래서 요걸 하면서 요걸 같이 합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제 현재 이 퀘스트는 던전 맵에서 아무거나 사냥하면 됩니다. 80마리를. 그래서 굳이 1층에 있지 않고 hellhound를 처치하면 또 되니까 hellhound를 그냥 80마리 잡아버리면 이 두 개가 다 완료가 되겠죠. 그럼 hellhound를 잡으러 가겠습니다. Hellhound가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자리에 hellhound 가장 많기는 한데 사용자들이 많이 몰려서 하기가 어려운 경우에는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뒤쪽 자리에서 스파이더가 나온 자리에서 같이 하셔도 됩니다. 아니면 여기서 그냥 스톤 오토로 직접 잡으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91렙까지 쭉 키워오던 자리가 있으니까 거기에 그냥 한번 마을에 갔다 왔다가 퀘스트 받아서 그냥 쭉 세워놓으면 편하긴 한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중요한 거는 hellhound가 아니라 80마리를 채우는 게 우선이죠. 장비 퀘스트 같은 경우에 한번 마을에 갔다 와서 퀘스트를 받으면 다시 마을에 가지 않고 그냥 한 5개 장비를 연달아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마을에 많이 왔다 갔다 해서 한다고 해서 가까운 자리를 선택할 필요는 없습니다.
퀘스트 방식이 그 장비 5개마다 각 1개에 하는 방식이 다 동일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장갑을 받으면 장갑을 받은 방식처럼 똑같이 진행이 됩니다. 장갑이나 갑옷이나 바지나. 그래서 그 퀘스트를 하나만 해서 해드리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머지는 동일한 방식이기 때문에 같은 위치에서 같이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리쯤 해서 홈을 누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장비 퀘스트가 하나가 완료가 됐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상받기를 클릭합니다. 그 I 퀘스트 창에 그 여유 공간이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장갑이 들어오고 다시 또 퀘스트가 바로 시작되죠. 연계 퀘스트라서 그렇습니다. 이게 91렙에 그냥 동시에 이런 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혹시 그 필요 없는 아이템이 있다면 이 상태에서 퀘스트 포기를 누르면 바로 다음 장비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포기를 하게 되면 투구로 넘어가고 그렇게 되겠죠. 헬멧으로. 이런 식으로 5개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던전의 상황 파악 퀘스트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누르면 NPC로 이동하는데 만약에 귀찮다면 왔다 갔다 시간이 귀찮고 그렇다면 그냥 놔두셔도 됩니다. 보상이 크지 않기 때문에 일단 다 완료를 하고 그 다음에 보상을 받아도 되겠습니다. 두 번째 게 보상 완료되었습니다. 바로 다음 시작되죠. 헬멧입니다. 이번에는 헬멧 장비 퀘스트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번엔 바지가 남았습니다. 바지하고 갑옷만 있으면 방어구는 다 완료가 됩니다. 바지 장비 퀘스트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갑옷만 남아있죠?
갑옷 장비 퀘스트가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5개의 방어구를 다 받았고요. 현재 남아있는 게 이제 무기를 하나 준다는 겁니다. 8 블루윙 석궁. 예전에는 이게 그 스킬이 있는 것들을 줬었는데 최근에 그 스킬이 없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레드 쪽에선 바뀌었는데 이게 지금 블루이기 때문에 이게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스킬이 없는 거면 이게 그냥 날개 만들 때 그냥 그 중에 재료로 쓰이는 아이템 하나를 만드는 그런 정도로밖에 쓸 수 없거든요. 필드에서는 사용할 수 없는 게 스킬이 있는 걸 써야 되기 때문에 이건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무기 퀘스트가 완료됐습니다. 퀘스트는 일단 끝난 상태인데 161렙 때 또 다른 장비 퀘스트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보통은 일반적으로는 161 퀘스트에 있는 걸 다 하지는 않고 그 중에서 맨 끝에 그 카오스 도끼라고 해서 날개 만들 수 있는 재료를 주는 퀘스트가 있습니다. 그것만 진행하기면 되기 때문에 굳이 160일에 딱 그것만 진행하기보다는 180렙쯤 돼서 그때도 장비 퀘스트가 있기 때문에 그때 장비 퀘스트는 조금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 장비 퀘스트랑 그때 161렙 때 시작돼서 카오스 도끼를 주는 그것만 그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장비 퀘스트는 여기까지 하고요. 일단은 여기서 사냥하는 거는 이제 쑥 사냥해도 되지만 혹시 그쪽 다른 쪽에서 그 엘베네 쪽에서 사냥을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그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노리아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레드와 마찬가지로 무호흡을 주네요. 그럼 이 아이템은 올려도 스킬이 없기 때문에 사용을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템은 누가 이렇게 필요하다면 날개 재료로 쓸 수도 있겠지만 요즘 수요는 그렇게 날개로 이 아이템을 만들어 쓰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카오스 도끼를 바로 사버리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별 의미는 없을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혹시 나중에 서버 시작하셔서 이런 게 이렇게 있으신다면 그냥 혹시 모르니까 구할 사람이 있을지 모르니까 상가에 넣었다가 필요하면 팔고 아니면 그냥 상점에 다시 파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이템들이 현재 다 모두 올린 스탯 상태로 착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따로 스탯 손대지 않고 바로 그냥 버려서 착용을 하겠습니다. 상점에 팔아도 되지만 그냥 착용하겠습니다. 우측 버튼 착용이 되었고요.
네. 이동을 엘베란드 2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리 싸움을 피하기 위해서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자리를 많이 선호를 하는데, 가끔씩은 이렇게 피해를 주려고 오는 그런 캐릭터들이 있긴 하지만 빈도수가 아래쪽에 뼈자리보다는 훨씬 덜하기 때문에 가끔 이용을 합니다만, 여기 이제 3마리 정도 나오는 자리고요. 현재는 지금 뼈자리가 비어있기 때문에 뼈자리에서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정리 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뼈자리나 이런 데서 한 210렙 정도까지 사냥을 하고, 아이다라는 곳이 있습니다. 나중에 현재는 이동할 수 없지만 아이다, 요런 150렙의 입장이 가능하지만 보통은 한 200렙 정도 돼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뼈자리인데 여기서 한번 홈키를 눌러서 저번에 튜토리얼 퀘스트로 받았던 것 중에 40렙짜리는 떨궈서 먹었었지만 80렙이 남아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80렙 아이템을 한번 떨궈 보겠습니다. 이렇게 중급 빛의 축복이 나옵니다. 이건 다른 사람이 먹을 수가 없어요. 귀속이기 때문에 떨군 사람만 먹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시간이 지나면 사라집니다. 10개. 이걸 이제 개인적으로 하나씩 우측 버튼을 클릭해서 드셔도 되지만, 드시면 30분간 이게 이제 150%인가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제 경험치가 올라가는 건데, 그렇게 사용해도 되지만 이제 조금 오랫동안 화면을 모니터링 할 수 없다 그러면 Z키를 눌러서 Z키를 눌러서 그 버프 아이템이 있습니다. 여기에 누르면 현재 그 장비창에 있는 아이템 중에 버프로 쓸 수 있는 것들이 표시가 되거든요. 현재 지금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요걸 선택하고 이 상태 설정 저장을 누르면 바로 여기에 그 현재 이게 이제 먹으면서 바로 그 몹을 사냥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바로 표시가 되죠. 30분. 30분 동안 지금 현재보다 한 50% 일반 사냥하는 것보다 좀 더 사냥하는 그 경험치가 올라갑니다. 한번 볼까요? 보시면 올랐죠? 1168에서 2336으로 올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220렙까지 정도까지 키우시면 되겠고, 장비가 좋으면 200렙 이전에도 아이다 쪽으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